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인천 검단신도시 불로지구의 숲세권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검단포레스트 줍줍 소식을 가져왔어요. 이미 완공되어 즉시 입주 가능한 안전한 현장인데 회사 보유분 계약 해약분에 한해 엄청난 시크릿 혜택을 드린다고 해요. 그럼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즉시 입주 가능. 브랜드 파워 힐스테이트. 요즘 아파트 공사 지연 걱정 많으시죠? 여긴 이미 다 지어진 완공 아파트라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계약해서 바로 입주할 수 있어요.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의 품격 있는 설계와 조경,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는 기회. 특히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은 방문하신 분들에게만 살짝 공개한다고 하니 놓치면 안 되겠죠? 포인트 둘, 삼십사 평형 숲세권, 매일이 힐링 라이프. 이름부터 포레스트잖아요. 용, 해산과 검단 호수공원이 가까워 공기가 다른 숲세권 아파트예요. 가장 인기 많은 구평 삼십사 평형 구조라 사 인 가족이 살기 딱 좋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넉넉한 공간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답니다. 포인트 셋, 불로초등학교 도보권, 신도시의 미래가치, 아이 키우는 집 필수 체크. 불로초등학교가 도보권이라 안심 통학이 가능해요. 인천 일 호선 검단호수공원역 이용이 가능하고 앞으로 도로가 뚫리면 교통은 더 좋아질 거예요. 검단 신도시와 김포의 생활권을 모두 누리는 더블 생활권이라 살기 정말 편하답니다. 달달이가 요약 정리해드릴게요. 인천 검단신도시 불로지구의 힐스테이트 브랜드 대단지 삼십사 평형 인기 구조와 불로초 도보 통학 학세권, 용해산과 호수공원을 품은 쾌적한 숲세권 입지. 무엇보다 즉시 입주 가능한 안전함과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까지. 계약 해약분 줍줍 찬스. 특별 혜택은 오셔서 직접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